U kunt uw kleine elektronische.
낯선 공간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신선한 생각을 공유하고자 떠나는 제시의 insight trip 제1편 파리입니다. 여기는 비행기 안. 11시간을 날아서 드디어 파리 샤를드골 공항에 도착했어요. 첫날 하늘색이 너무 예뻐서 렌즈에 담아봤는데요. 보기와는 다르게 엄청 추워서 모자에 털 머플러까지 단단히 장착하고 길을 나서봅니다. 커피를 잘 못 마시는데 왠지 여행 오니까 모닝커피를 마셔야 될 것 같은 기분에 카푸치노 한 잔 마시고 출발했어요. 길을 걷다 보니까 예쁜 햇살이 쫙 펼쳐지면서 나타난 이곳은 바로 생마르탱 운하예요. 소설이나 영화에서만 보던 생마르탱 운하를 실제로 보니까 뭔가 신기하더라고요. 운하가 꽁꽁 얼어있는 거 보니까 얼마나 추웠는지 아시겠죠? 버스에 올라타서 본격 파리 시내 구경을 시작했는데요. 저는 여행에서 지하철보단 버스를 더 선호해요. 시간이 오래 걸려도 건물이나 사람들을 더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버스를 타고 찾아간 이곳은 바로 앤티크 플리마켓입니다. 이 플리마켓에서는 오래된 사진이나 틴케이스, 카메라, 인형, 또 주얼리, 가구 등등 정말 없는 것이 없더라고요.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간 느낌이었어요. 오래되고 잊혀진 것들이 이렇게 한 곳에 모여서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는 모습을 보면 이 물건들은 과거에 누군가에게 사랑받던 시절은 어땠을까 하는 상상이 되더라고요. 또다시 버스를 타고 간 이곳은 바로바로 직선적인 기둥이 참 심플하고도 멋진 루브르 박물관이에요. 방금 본 곳은 루브르의 뒤쪽이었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걸어나가면 우리에게 잘 알려진 유리 피라미드가 나와요. 건물 내부도 외관만큼이나 정말 웅장하더라고요. 저는 실내 건축을 전공했어요. 그래서 건물에 관심이 많은데 루브르도 소장품보다는 건물 자체를 보는데 더 시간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이렇게 피자 한 조각으로 간단히 끼니를 하고서 다시 밖에 나와서 춥지만 따사로운 햇살을 즐기기로 했어요. 저 말고 또 햇살을 즐기는 친구들이 있네요. 겨울 파리의 장점 중 하나는 꽁꽁 언 호수에서 오리들이 수영도 못하고 뒤뚱뒤뚱 걸어다니는 재밌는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거? 단점은 그 위에 쌓인 오리 응가도 보인다는 거입니다. 그래도 정말 귀엽죠. 저한테는 굉장히 이색적인 광경이었어요. 아주 아주 느린 걸음으로 튈르리 공원 쪽을 걸었는데요. 일기예보는 흐릴 거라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파리의 상징인 그곳에 한번 가보기로 결심을 하고 부랴부랴 걸어가 봤습니다. 짜잔! 바로 에펠탑인데요. 여기서 또 개선문까지 걸어가다 보니까 어느덧 해가 졌어요. 휴가 일정이 저랑 우연히 겹친 다노크루 지아님을 저녁에 만났는데 파리에서 누군가한테 꽃을 선물하고 싶다는 로맨틱한 대사를 던지면서 사다 준 예쁜 장미꽃이에요. 지아님 너무 사랑스러운 여자죠. 저 팔불출 같지만 이런 여자랑 일하고 있습니다.
첫날은 이렇게 지아님이랑 저녁을 먹고 헤어졌어요. 다음 편에서는 좀 더 다이나믹하게 제 취향 따라서 파리 이곳저곳을 들쑤시고 다닌 이야기랑 또 파리 근교 소도시 푸아시에 갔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럼 안녕!
구독해주실 거죠?